저에게 가정교육과란
대답하기 어려운데
저에게 가정교육과란 뜻밖의 행운 같습니다.
지금은 제 전부죠. <laughs>
새로운 꿈을 많이 갖게 해주는 곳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전혀 제가 생각지도 않았던 곳으로 저를 이끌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가족 같은.
교수님들과 친구들과 그 학교 선후배들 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제가 받은 영향은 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을 힘있게 할 수 있구나를 제가 얻었어요.
저에게 고대 가정교육과란 제 삶을 완전히 바꾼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과는 기본적으로 중고등학교 가정교사를 양성하는 과예요. 그래서 1971년에 이공대학 가정학과로 출발을 해서 현재까지 40여 년이 넘게 우수한 가정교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정보 지식화 사회를 가면서 산업화 사회의 끝을 가면서 황폐해지거나 이 애정이나 사랑이 부족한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가정교육이라고 하는 부분은 인간이 가진 가장 밑바닥인 기초가 형성되는 곳이 아닌가.
원래는 선생님이라는 직업 자체에 아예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 자체가 누군가를 키운다고 할까요? 누군가를 가르칠 만한 그릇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교수님들께 많은 얘기도 들으면서 어쩌면 제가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교수님들이 강의력이 다들 좋으신데 그냥 일방적인 강의 전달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식으로 진로를 갈 수 있는지 다 짚어주셔서 저도 교사가 된다면은 학생들에게 꿈을 좀 심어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가정학 안에 이제 5가지 세부 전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의생활, 주생활, 식생활, 그리고 아동가족학, 그리고 소비자 경영, 가정경영, 이렇게 5파트의 그 주된 내용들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주변에 가정교사를 꿈꾸는 사람들도 있지만 가정교사를 꿈꿔서 들어왔다가 그런 세부 전공들의 매력에 빠져서 그 세부 전공을 이중 전공으로 삼아서 좀 심도 있게 파서 이렇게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본인이 원한다면 본인이 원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깊게 배울 수 있는 과목들이 충분히 갖춰져 있고요. 특히나 의료학 같은 경우에는 패션 디자인 및 머천다이징 융합 전공을 통해서 의료학 분야에서 스페셜리스트가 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농구 구단 경영 같은 부분에서 일을 하고 싶거든요. 식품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양소 같은 것도 배우고 식품과학을 배우기 때문에 나중에 구단에서 선수들을 관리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렇죠. 저는 제 꿈이 이제 PD면 제 생각에는 정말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다양성이 이제 충족되는 곳이 가정교육과니까 저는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청소년 문제에 대해서 매주 발표를 하고 토론을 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었어요. 뭔가 좀 적응을 잘 못하는 학생들을 만나면서 내가 학교 현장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겠지만 그 학교 현장 안에서도 적응하지 못하는, 더 밖을 나도는 그런 청소년들에게 보탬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가정교육과에서는 인간과 가정, 사회에 작지만 따뜻한 변화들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가정교육과에서는 다양한 실습과 관련된 수업들, 그리고 또 프로젝트 중심의 수업들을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그런 창의적인 역량들을 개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뭔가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금 가정교사라는 꿈을 꾸고 있고
학생들과 매일 소통하고 학생들을 잘 지도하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여건이 되는 한 가정교육과 교수님이 되고 싶고요.
저의 전공을 살려서 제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성부 장관이 돼서 대한민국의 여성들과 <laughs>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드는 게 꿈입니다.
다양한 분야를 포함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진로의 방향이 굉장히 다양하고 풍부하다는 것.
어떻게 본다면 고대 가정교육과를 이제 들어왔다는 거는 최소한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배우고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무엇이든 우린 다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즐겁고 신나게. 그래서 의식주를 가지고 더 큰 일들을 꿈꾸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이 내에서 와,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가 되겠다를 꿈꿀 수도 있습니다. 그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것이 가정교육과입니다.